<clears throat> 죄송해요. 오늘 저희가 할 컨텐츠 제가 있는 폐기 중에 뭔가 못 보던 폐기가 있나요? 뭔가 이상하죠? 앞줄에 있어요. 정답. 바로 이 폐기 리뷰. 네, 하도록 하죠. 20분 전에 택배에서 왔는데요. 장난감 리뷰를 곧 한다 했잖아요. 이쪽은 이렇게 가늘어져 있고요. <clears throat> 처음 사니까 델파고라 써있죠? 고스트 레인저의 캡틴이 사용하고 있는 배이고요. 아니, 탑플레이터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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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고요. 이렇게 델파고라는 폐기가 있는데 아마도 이거는 좀 안 좋은, 자꾸 이렇게 되니까 처음엔 이럴 수가 있어요. 돌려봤는데 제가 카메라 고정기가 아빠가 지금 괌을 간다고 했잖아요. 제가 그래갖고 지금 집이 있어갖고 카메라 고정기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렇게 할 때 이렇게 놓고 배틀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블레이즈 라이거랑 붙었던 그거 아닐까? 네. <laughs> 그런 걸로 아닐까 싶네요. 그렇다면 한번 배틀을 해볼까요? 이렇게. 예. 하지만 전 이걸로 안 될게요. 그냥. <clears throat> 배틀의 재미는 일반 줄이지. 자, 일단 델파고를 누구랑 싸우게 할까요? 저기 카메라 고정기가 지금은 여행 가방 속에 있어서 이렇게 한다 했죠? 갑니다. 모터샤크와 델파고. 델파고, 택시. 다시. 헐.
벨포가 몇 등인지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그래도 아마도 윙스파이콘 다음으로 센 것 같아요. 아, 윙스파이콘보다 살짝 더 세요. 그러니까 7개니까 아마도 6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 판은 킬레톤과 한번 해보도록 하죠. 킬레톤. 아니, 두 판 남았죠? 블레이즈 라이거랑. <clears throat> 딱 봐도 경기 결과는 나와 있는데 한번 해봐야죠. 헐, 이거 가능성 있겠다. 방금 하늘에 내리찍었어. 헐. 세로다 플레이트. 나의 베이, 헤드 플레이트. 7개. 에이. 그리고 블레이즈 라이거. 블레이즈 라이거는 이기진 않겠지? 주인공이 거의 세야지. <clears throat> 델파고가 그래도 꽤 약하네. 그래도 꽤 약하네. 헐! 방금 뭐야? 찡! 나온 거 뭐야? 기술식 썼나? 와, 그래도 대파고가 그래도 6이네요. 꼴찌했으면 어쩔 건데. 빵, 야, 카메라. 그렇다면 오늘 이 컨텐츠를 마쳐야겠네요. 그럼, 이만. 블레이즈 레거, 더블 바가라 플레어!